I've let you cross me. My mind shuts down and I can't compete. My body's shaking and I'm scared to say just how I feel. Gotta turn on that noise so I can make the right choice. I need to know, 'cause if you won't listen, I might just have to go. I want to leave this all behind. Can we close this door for peace of mind? 'Cause I'm not the one to scream and shout, and you don't wanna talk this out. And I don't wanna lose me, so I need to choose me.
아까 그렇게 출근을 해서 여태까지 물류 정리하고 일했고요. 이제 밥 먹으려고요. 지금 10시 45분이에요. 오늘은 브리또 폐기가 있길래 이거 먹으려고. 어서오세요. 역시나 사장님께서 주신 귀여운 간식들. 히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손님 별로 없네요. <laughs> 신나라. <laughs> 맨날 이랬으면 좋겠다. 여름에가 손님이 더 많나 봐요. 좀 추워지니까 사람들이 아침에 잠자나 봐요. 벌써 오후가 되긴 했지만 그렇습니다. 마시면 일할 때 더 힘들고 스트레스 지수가 완전 높기 때문에 아침에 거의 완전 늦잠 자지 않으면 웬만하면 커피를 집에서 타와요. 이렇게 텀블러에다가. 나름 삶아놨는데 손님이 계속 오는 건 허다한 일이죠. 응. 이거 뭐야? 이상한 강낭콩 같은 거 들어있어요. 어서오세요. <laughs> 핀 안 맞춰지네?
새우탕 진짜 개운하네요. 맛있다. 결국 닭꼬치 샀어요. 차차. 하하. 아, 그거. 여러분, 전 이제 알바 끝나고 집에 왔어요. <laughs> 머리가 왜 이러냐면요. 알바에서 제가 모자 쓰고 일했잖아요. 그때 이렇게 앞머리를 까고 쓰고 있어가지고 머리가 이렇게 돼요.